카드 한도가.
진짜로?
리치 언니야, 리치 언니.
아, 여기 비싼데 진짜.
Hi 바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이.
아니, 아, 여기 너무 비싸요. 85,000원. 와, 진짜 여기
아니 봐봐, 너 한우 좋아하잖아.
전 좋은데 누가 사줘요 이걸?
미안하다 히밥아. 이 식당이 PPL이에요. 자, 오늘 저녁은 어쨌거나 한우구이입니다. 히밥이 밥 친구를 섭외할 수 있는 기회는 단 3번. 하지만 밥 친구 섭외 실패 시 히밥이는 혼밥하게 되고, 게다가 식사를 마치고 골든벨을 쳐야 한다.
카드 한도가 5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진짜로? 그럼 뭐 대표님 오시라고 해야지.
이번에 저 뭐 한우 좀 사주실래요?
사줘드리죠.
오, 진짜요?
50만 원씩 먹는다는 그렇게 소문은 들었는데 뭐 그 정도야 뭐.
아, 진짜요?
아유, 얼마든지 사드리죠. 그거 못 사드리겠습니까?
언제 갑니까? 빨리 가죠.
청담동 명품거리로 출발! 한우 밥공약 준비해왔어?
아무래도 파격적인 저번 달 월급 공개로 인해 3,500 정도? 저저번 달 월급 공개로? 뭐 더 높을 수도 있고 진짜 없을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 아세요? 어, 구독자예요? 어? 혹시 어디 가시는 길이십니까?
드레스, 본식 드레스.
어? 결혼하세요? 결혼 축하드립니다. 어, 네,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근데 그냥 여쭤보는 건데 만약에 제가 한우 사주세요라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사줘요. 어, 진짜요? 진짜요? 오, 진짜 좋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 나 자신감 좀 얻었는데?
아니, 그냥 여쭤본 건 뭐야, 그냥은.
아니, 간을 봤죠, 약간.
아,
근데 그냥 여쭤보는 건데 만약에 밥 친구 잡으러 어디로 갈까나? 어, 식사하셨습니까?
아니요, 아직.
어, 혹시 한우 좋아하세요?
한우 좋아하죠? 네.
어, 어느 부위를 제일 좋아하십니까?
오이?
등심이 제일 맛있지 않나?
등심? 아, 또 등심 맛있는데 알거든요.
아, 아,
그래서 혹시 식사 같이 안 하셨으면 저 한우 사주세요. 한우 사주세요.
<laughs> 제가 지금 돈
네.
학생이어서 돈이 이렇게.
없어가지고 지금 옷도 지금 사지 못하고 구경만 하고 있어가지고 양말 샀어.
아, 진짜요? 아이쇼핑?
이제 신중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밥 먹을 집 찾을.
잠시만요. 저와 함께 잠깐만 짧게.
이 친구는 캐나다입니다, 캐나다.
저. 캐나다요?
네, 밴쿠버.
아, 한국 왔는데 한우 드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우?
네, 한우.
먹어본 경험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어우, 딱이네. 진짜 맛있는 여기 압구정 근처에 한우집이 또 있거든요. 저도 식사를 밥을 못 먹었단 말이죠, 아직.
네, 네.
근데 혹시 저 아세요?
유명하죠.
아, 진짜요?
유튜버.
근데 그래서 그런데 저 한우 사주세요.
네네. 한우로 사주라고요?
네, 한우 사주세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영화 샀죠? 네, 사드리면 한 200만 원 나올 거예요.
다음에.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그냥 아까 그냥 먹을걸. 괜히 깝쳐가지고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뭐 드세요?
닭갈비.
닭갈비? 그 닭으로 가?
맞아요.
학생이에요?
대학원생.
대학원생?
네.
오, 되게 어려 보이는데? 닭갈비 말고 한우는 안 좋아하세요?
비싸가지고.
아, 바로 비싸긴 하죠. 한우 어디 부위를 제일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는 것보다 새우살 먹어.
아, 진짜 새우살 진짜 맛있는 데 있는데. 혹시 네 분이시니까, 아, 네 명이래. 아, 네 분이서 친구? 좀 부담 덜 되니까 저 한우 사주세요.
네? 아, 엠빵이가지고.
아, 엠빵, n분의 1.
인당 드시는 양을 아시네.
아, 그죠?
저희 돈 없어요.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그래, 너무 감사함. 아, 백수예요? 아, 맞아, 대학원생이구나.
다시 한번 그 N빵은 안 되고.
<laughs>
안 돼요? N빵 안 돼?
조심히 가세요. <laughs> 엠빵, 엠빵, 엠빵 오랜만에 듣는데? 이럴 수가! 어떻게 해야 돼요?
혼밥이지. 자, 밥이 혼밥하러 갈게요. 자, 둘, 셋.
잠시만요, 여러분!
밥이 48만 9천 원, 51만 6천 원, 30만 3천 원.
안녕하세요. 아, 배고파. 일단 배고파. 너무 배고파.
혼자서 50인분을 먹는
꽃등심 일단 5개 주세요.
5개요?
네. 네.
실물 너무 이쁘지.
아, 그래요? 아유, 소문 많이 내주세요. 제 건가요? 아, 이거 맛있어. 해장국. 이거 맨날 리필해서 먹었는데. 제가 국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야, 이게 진짜 여기는 명물이야. 와, 맞다. 대박. 와, 꽃등심.
4개, 5개?
5개 시켰어요. 아, 껌이죠. 진짜 맛있겠다.
최고 몇 인분까지 드셔보셨어요?
저 근데 소는 한 3kg? 3kg? 3kg. 아, 고기 초점 꽃등심.
아, 너무 부드러워. 와, 행복해. 두 개를 한 방에. 72시간 wet aging해서 숙성해가지고 살치, 새우, 그리고 등심 이렇게 세 부위를 다 즐길 수 있거든요. 육향이 진짜 풍부하다. 와, 육즙.
아니, 난 이 자리가 너무 좋아. 제일 좋은 구경이 사람 구경인데.
진짜 히밥 영상 보면서 이게 오히려 못 먹으니까 그런 영상이 위안이 되는 거야. 나 아예 금식할 때.
제가 최애술이 막걸리예요. 오, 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파주쌀, 물 누룩으로만 만든 새벽 탄산 막걸리. 짠. 오, 오, 이거 괜찮은데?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맛인데?
히밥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사장님, 간장게장 하나만 주세요. 제만의 꿀팁.
채워드릴게요.
저 3인분만 더 주세요. 꽃등심.
3인분이요.
네, 추가.
3인분 추가했고 가지 좀 가져오시고요. 내가
지금 6시 50분밖에 안 됐어.
진짜 먹는다.
라면은 23개나 먹어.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이 먹는 애라니까.
손꼽힐 정도로.
5인분 그냥 갑자기 싹 사라지네. 와, 손님이 진짜 끊기지가 않습니다. 아니, 근데 손님 계속 오면 내가 골든벨 울려야 되는데? 멈춰!
실례하겠습니다. 꽃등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살치 한번 가보겠습니다. 짜잔짠 짜잔짠. 소금 살짝 찍어서 짜잔짠 짜잔짠. 와, 이 육향 뭐야. 와, 너무 고소해. 간장게장 나오면 먹으려고 아껴둔 고기입니다.
죄송합니다. 늦게 왔습니다.
와, 사장님, 저 양념갈비도 3인분만 먼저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걸로 먹게.
네.
감사합니다. 여기 또 간장게장에 이거 이 게장 알이랑 소스 묻히듯이 이렇게 먹으면은 이게 진짜 대박.
여기만의 짭조름함과 이 소고기의 고소함이, 와, 이건, 아, 진짜 맛있다.
간장게장도 먹고 간장게장도 있어? 결국은 살이 안 찌네.
딱 먹고. 아, 몰라. 나 그럼 고주망태야. 제가요, 혼밥은 뷔페도 가보긴 했는데 한우집에서 이렇게 리얼한 혼밥은 진짜 처음인데.
그냥 일단 먼저 먹어. 먹고 난 다음에 또 먹어. 끝이 없다 이거.
15명?
어서 오십시오.
<laughs> 15명?
실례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아무 데나 하세요. 15명 예약 손님. 저기 나가고 나가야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같이 양념갈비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대박. 비주얼 봐. 여기 양념갈비는 한우 본 갈비살을 특제 양념에 24시간 숙성해서 나온다 하거든요. 딱 보기만 해도 겁나 맛있어 보여. 아, 이건 또 밥 못 참는데. 사장님, 육회비빔밥 하나만 주세요. 양념갈비는 일단 그냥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 와, 양념이 진짜 그냥 이 줄기세포까지 다 배었어요. 와, 대박 사건. 아, 왜 이렇게 사람들, 아, 여기 사람 너무 많이 오는데요? 골든벨 울리기 전에 그냥 내 인생이 골든벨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좀 물을 잠가버려야 돼.
육회비빔밥 나왔습니다.
저 여기. 이거 약간 여기 시그니처죠, 육회비빔밥.
아, 네, 맞아요. 예약 손님이요.
약손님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딱 육회비빔밥 딱 한 입 쫙 먹고. 여기다가 저는 이거 하고 싶어서 양념갈비 하나 딱 얹어서. 와, 이 조합 너무 꿀이다. 사장님, 불고기 일단 3인분 이게 주세요. 네, 3인분.
3인분이요?
불고기도 먹고 거기서 또 먹고 싶은 거 먹자.
근데
골든벨 치는 사람이
와우, 오늘 그런 사람 나타나면 좋겠다. 명절이라고.
와, 제가 너무 피크타임에 왔나 봐요. 사장님, 손님 그만 받으세요. 오늘 제가 골든벨 쳐야 되는데 한도 초과 나올 것 같아요.
예, 이거 하나 더 드릴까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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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바로 나오네. 감사합니다. 근데 죄송한데 양념갈비도 2인분만 넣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에. 와, 나왔다.
나왔습니다. 불고기 나왔습니다.
와, 대박. 와.
조금 있다가 제가 다 커팅해 드릴게요.
아우, 네. 와, 진짜 잘 구웠어. 아주 훌륭해. 혹시 공깃밥도 하나만 주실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이걸 해보고 싶었어. 요 흰 쌀밥에다가 요 이불 같은 이 갈비를 덮어서 갈비말이. 와, 깜짝이야. 저 같이 밥 먹어주는 줄 알았잖아요. 혼자서 얼마나 외로운지 아세요? <laughs> 불고기도 익었습니다. 와, 근데 지금 잠깐 살짝 젓가락 그냥 집는데 그냥 이 부드러움이 느껴진다. 와, 불고기.
아니 근데 진짜 찐으로 잘 먹어. 보고 싶은데 못 보고 있어. 바꿔줘?
저게 지금 라이브 방송은, 아, 라이브 방송 아니잖아.
히밥이가 여기 찍잖아? 그러면 한국 사람도 오지만 해외 관광객들 보고 이름이 다 오는 장난 아니야, 돼.
여기에 이 추가 불고기를
이게 있잖아. 불고기가 굵었지. 진짜 돈 많이 벌어야 되겠다. 저렇게 먹으려면. 한 달에 몇 억 번다니까, 지금.
리치 언니야, 리치 언니.
거의 유튜버 중에서 거의 제일 많이 버는 애 중에 한 명이야.
넣고 국물을 살짝 넣고 촉촉하게. 아, 진짜 잘 먹었다. 아, 진짜 잘 먹었네. 아, 진짜 끝. 아, 잘 먹었다. 눈대중으로만으로도 30테이블은 손님이 계셔 보이는데 객단가 평균 20만 원만 잡아도 테이블당 600만 원인데 그럼 저 한도 초과 나오는데, 아, 골든벨 울리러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하시나 봐.
잠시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히밥인데요. 여기 계시는 분들께 골든벨 울리려고 하는데 그냥 화끈하게 다 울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우리 계산 어디서 해요?
아, 예.
단체 것도? 아이, 뭐, 너 받고, 너 받고.
살면서 골든벨을 처음 본다, 진짜.
골든벨을 결혼이 대박, 대박, 대박.
지금 결혼이 덕에 진귀한 경험 많이 한다.
14번 테이블에 48만 9천 원, 51만 6천 원, 30만 3천 원, 180만 원, 27만 7천 원, 19만 7천 원, 16,000원, 32,000원.
야, 빨리 먹기 잘했다.
히밥 거 드신 거 134만 4천 원이에요.
오!
밥이
새벽집 시그니처 메뉴인 육회비빔밥을 이제 집에서도 즐길 수 있대요. 와, 똑같아, 똑같아.
497만 7천 원.
오, 딱 된다.
아,
저 이만큼 명품 사본 적도 없어요. 그래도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Good.
어느 정도 최저가예요?
히밥씨니까
네고왕이다.
오. 와, 여러분, 제가 새벽집에서 먹은 이 맛있는 메뉴들을 최저가로 집에서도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누구나 손쉽게 먹을 수 있는 밀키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백김치, 총각김치, 프리미엄 한우, 육회비빔밥, 육회비빔밥도 있어.
네, 맞아요. 이거 제가 만드느라 4년 걸렸어요, 진짜. 우리나라 국내 최초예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처음 만나보죠.
네. <laughs>
그리고 저는 아까 막걸리도 진짜 맛있었고 그 양념갈비도 너무 맛있어서 이 LA갈비도 너무 기대됩니다.
네. 아까 양념갈비의 같은 양념이고요. LA갈비도 똑같이 하고 있어요.
너무 맛있겠다.
<laughs> 그리고 레드뱅이라고 이제 매콤한 소스, 시즈닝도 있어요.
아까 제가 뿌려 먹었던 거네요, 그거.
네, 맞아요. 레드뱅.
이거 괜찮더라고요.
뜨거운 국물 탕류에 한 스푼만 넣어 드시면은 매콤하게, 얼큰하게 드실 수 있어요.
저 라면에 넣어 먹고 싶어요.
아, 맞아요. 정말 맛있어요, 진짜.
근데 중요한 건 최저가입니다. 그게 포인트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드신 거에 최저가로 기획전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느 정도 최저가예요?
히밥씨니까,
네고왕이다.
오, 대표님 쏜다다. 토요일은 대표님이 쏜다.
아, 네고왕, 그쵸. 히밥씨니까
네.
있을 수 없는 가격으로 제가 드리겠습니다.
오, 저희 이 새벽집 밀키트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구매하시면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 여러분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조개구이 좀 사주세요.
내가?
네.
토요일은 밥이 쏜다.